어제 밤에 전기밥솥에 요거트를 만들다가 실패를 봤습니다. 요거트가 됐어야 되는데 요거트가 되지 않았습니다. 밑에는 이렇게 걸쭉한데 유산균 음료를 세 개나 놓는데 요거트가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. 우유 천 밀리리터를 세 개에 무가당 요거트를 만들었는데 실패가 됐습니다. 응고가 아직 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식초를 넣어서 치즈를 만들 거예요. 따끈따끈합니다. 두부 만드는 것처럼 따끈따끈할 때 식초를 넣어줍니다. 그러면 두부처럼 응고가 됩니다. 식초를 넣어줍니다. 그럼 두부처럼 응고가 될 거예요. 이렇게 응고가 됩니다. 두부 만들 때 간수를 넣으면 콩물이 응고가 되듯이 우유에 식초를 넣으면 응고가 돼서 치즈가 됩니다. 불은 꺼도 될 것 같아요. 순두부처럼 이렇게 응고가 됐습니다. 요거트 실패한 것에 무가당 요거트가 실패가 돼서 식초를 넣었더니 이렇게 두부처럼 이렇게 치즈가 된 거예요. 요거트가 못 되고 치즈가 됐습니다. 콩물에 간수를 넣으면 이렇게 순두부가 되듯이 우유에다가 식초를 넣으면 이렇게 응고가 돼서 이건 치즈가 된 거예요. 요거트가 실패가 돼서 치즈를 만들었습니다. 순두부 같이 됐어요. 이거를 물을 걸러내줍니다. 치즈는 이렇게 물이 다 빠졌습니다. 유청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치즈가 만들어졌습니다.
치즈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그리고 치즈는 꿀을 넣어서 그냥 먹어요. 이렇게 꿀을 넣어서 먹습니다. 치즈는 요플레를 타 먹습니다. 꿀이나 요플레를 같이 섞어서 먹어요. 치즈는 요플레를 섞어서 먹습니다.